자, 지금 여기는 산골 맛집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게 생 산골 맛집의 메인 메뉴 예, 능이 오리 백숙입니다. 요거를 지금부터 저희가 상차림을 하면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선생님 하나씩 오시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요거는 상추나물이라는 거예요. 상추나물은 요, 요즘에 최고인데 지금 진천에서 시작했다 그래요.
네.
이 상추나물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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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거는 뭘까요?
예, 요거는 어, 그 매실, 메론, 감, 무, 모듬장아찌.
아, 아, 네. 오, 되게 맛깔나 보여요.
네. 그리고 요거는 그 고추를 꽈리고추를 따서 금방 튀겨서 약간 간장만 뿌려서 드리는 거예요.
와, 네.
신선하게. 요거는 감자 우리가 캔 거예요.
아, 감자 직접 심으셔서 캐신 거예요?
네.
네.
요거는 네, 사랑의 싹이라는 쓴바귀과예요.
아, 요건 아까 사랑의 싹이네요? 네.
위간 폐에 좋다 그랬죠?
네.
네. 요거는 가지를 따서 구웠어요. 이 가지의 효능은 아시죠?
네. 잘 몰라요.
가지는 네 항암, 항암이 제일 뛰어난 게 항상 밥상위에는 떨어지지 말라 그랬죠?
아, 아, 가지가요? 어, 요거는 뭐죠?
요거는 칡순이에요.
아,
옛날에 부자들은 녹용을 먹고 가난한 사람들은 칡순을 먹었다 그러죠?
아, 네.
예, 칡순이에요.
네.
요거는 참기름이라는 거예요. 참기름.
참기름.
칼슘도 많이 들어있고 칼륨도 많이 들어있죠?
음. 아, 고추장에다가 묻히신 건가요?
네. 네, 네, 예, 예.
아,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튀김인데요. 이거는 산야초 튀김인데 보라색은 자소엽이라는 거예요. 자소엽.
네.
자소엽하고 민들레, 사랑의 싹, 그 다음에 돼지감자, 예, 그 다음에 칡이파리 이런 거 튀긴 거예요.
아, 와, 되게 먹음직스러워요.
먹음직스럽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보세요. 요거는 색깔이 노래끼리 하죠? 요거는 일단 베이스에는 그 도토리 찌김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맛가루, 위에 좋은 맛가루, 그 당뇨에 좋은 돼지감자가루 이걸 넣었어요.
아, 와, 와, 건강하겠네요.
건강해 보이죠?
네.
자, 이거는 아까 명아주라는 건데요. 명아주 아시죠?
네. 네네.
지팡이도 만들고 콜레스테롤도 제거하고 네, 중풍을 예방한다는.
음, 네.
자, 요거는 수박 껍데기. 신장을 신장에 굉장히 좋다 그랬죠? 신장. 그다음에 남자분들 전립선에도 좋고 부인병에도 좋고.
네네. 아, 네.
예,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수박 껍데기. 그다음에 요거는 뭔지 아세요?
뭐예요?
개비름이란 아니 개비름이라는 거예요. 개비름.
개비름.
네. 개비름 맛들이면은 참기름 안 먹는다 그러죠? 예, 개비름이라는 거예요.
아,
사람들이 버리는데 그거 버리지 마세요. 꼭 드세요.
네.
개비름이고 요거는 쓴바귀하고 민들레를 이렇게 그 김치를 담근 거예요. 김치를.
음, 음.
장아찌처럼 김치를 담근 거예요. 말렸다가 네.
아, 말렸다가, 아,
요거는 갓김치인데 갓김치는 갱년기 이후에는 항상 드시면 좋다 그러네요.
아, 네.
그거는 왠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그래요.
네.
요거는 콩잎이에요. 콩잎.
네.
콩잎. 그 다음에 요거는 목이버섯.
목이버섯.
폐에도 그렇게 좋대요.
네.
기침에. 그 다음에 요거는 명이 길어진다는 장명채랑 장명채 새비름 아시죠?
네.
예, 장명채 새비름.
네네네.
요거는 뽕잎이랑 그 저기 아시죠? 그 음, 네네네.
선생님 여기 앉아도 돼요?
가죽나물이랑 같이 해드린 거예요.
아, 네.
요거는 요거 하나 더 드린 건데요. 흑땅콩이라는 거예요.
네, 흑땅콩.
흑땅콩. 네.
아, 오, 이렇게 생겼구나.
네. 여기는 야관문이 50% 정도로 들어간 야관문 직통 능이오리 백숙이에요.
네, 요게 저희 능이오리 백숙의 상차림입니다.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나오고요. 20가지 이상 음식이 나옵니다. 저희 산골 맛집에 오시면 이게 풍부하게 자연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에 산골 맛집 카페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